지금 물가가, 생활 물가가 너무 올라서 다들 고생인데.
<laughs> 다들 고생하는데 잘 챙겨가야지.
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얼마 전에 오세훈 시장이 KBS 뉴스에 나왔습니다. 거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일단 사회자가 뭐 택시요금 올릴 거냐 이렇게 말했는데 최대한 버텨보려고 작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유에 대해서도 말했는데요. 뭐 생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다들 고생인데 하면서 말을 흐렸는데, 고생은 우리가 하는데 왜 택시요금을 안 올릴까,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아주 개 같은 뉴스였습니다. 아니, 기름값이 지금 엄청나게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택시요금 안 올리는 것 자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100원 200원 올랐습니까? 지금 뭐 거의 더블이 됐죠? 거기다가 물가가 올랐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먹고 살라고? 아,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우리는 원료 원가도 올랐고 다 올랐는데, 차도 올랐고 뭐 보험료도 오르고 다 오르는데 왜 우리 요금은 안 올리고 왜 소비자들을 생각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딴 거는 다 물가 올리는데 우리 건 안 올린다. 그럼 우리만 죽으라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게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사실 뭐 택시요금 앞으로 뭐 몇 년 동안 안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계속 안 올리면은 누가 먼저 타격이 제일 심할까요? 법인택시 사장들이 아마 타격이 제일 심할 거예요. 그럼 법인택시 사장들은 당연히 법인택시 기사한테 그걸 전가하겠죠. 왜냐? 우리나라는 사납금이 없다고 하지만은 있으니까. 서울시 완전 월급제 해야 되는데 안 하는 회사한테 뭐라 안 하니까. 그럼 진짜 월급제 하는 회사들은 타격을 굉장히 심하게 받고 있겠죠. 이게 뭐 오세훈 시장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서울 법인 택시가 망한다면은 오세훈 시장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올려야 할 때 안 올렸으니까 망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laughs> 참 저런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법인 택시 측에서도 가만히 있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한 일입니다. 네. 어쨌든 간에 제가 내일 생일이라서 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 네, 대충 이렇게 찍고 다음에 한 번 더 다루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한데 다 같이 챙겨가야지 누구는 손해보고 누구는 이익을 보게 하는 게 올바른 정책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세훈 시장님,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TV였습니다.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